헉! 저거 가보옥 아니야?
저게 왜 이런 자리에? 아니, 그보다 뭘 참가한다고?
예상은 하고 있었지만 엄청나게 시선을 끌고 있네요.
자자, 우러러 보시게! 마지막 용사들이 이곳에 당도하였으니!
참, 이상 씨, 왜 다른 일행인 척하고 있어? 이렇게 된 거 그냥 어? 손이라도 흔들어.
대부분이 당혹감 속에 턱을 일정 이상 벌리고 있거나 분노와 심려가 가득한 얼굴로 소리를 지르고 있다.
저런 놈이지. 겉으로는 실실 웃다가 쥐도 새도 모르게 주변을 멸해버리는 그 더러운 성정.
어떻게 된 거야? 보옥이는 가주대전 참가 안 하는 거 아니었어?
결국 저 멍청이가.
모 분. 응? 너 뭐 하는 거지?
아까 가만에서 소드 씨가 료슈 씨가 그 말하면 제 목숨을 걸고 칼을 붙들고 있으라 했어요.
아이씨, 그냥
히스클리프 씨도요. 그냥 싹 다 패버리자 같은 말을 하면.
<laughs> 이런 광경은 오랜만이네요.
정숙! 정숙하시오! 네 몸에 생채기라도 나면 어쩌려는 게냐? 지, 지금이라도 무르거라. 어서.
가볼게요, 아버지.
서른세 번째 참가자, 가시 가문의 옥 앞으로.
단테님, 준비되셨죠? 그리고 로슈 씨도요.
뭐든지 썰고 싶다. 기분이 굉장히 더럽거든.
파우스트 씨 진짜 괜찮겠죠?
괜찮은 것이 아니라 하더라도 해야 하는 것은 해야 하는 것입니다.
나는 여전히 이 계획이 그리 마음에 들지 않소.
사실 누구도 이 계획을 두 팔 벌려 환영하는 사람은 없어요. 아니, 대부분은.
선을 넘어서 들어오거라.
출가의 생에서 어떠한 심정의 변화가 있었는진 모르겠으나 네가 가주에 도전하는 진귀한 광경을 보게 될 줄이야.
오랜만이에요, 누님. 큐사에서의 생활은 무사 평안하셨나요?
많은 것을 보고 배웠지. 네가 그랬을 것처럼 보옥아.
음, 이곳에 발걸음을 한 연유가 이것이었느냐?
죄송해요, 할머님. 세간에 밝히지 않는 편이 좋을 것 같았어요.
그렇느냐? 의사를 밝힌 이상 물러날 곳은 없겠지. 그래, 네가 가지고 온 답은 무엇이더냐?
정말 많은 분들이 이 자리에 서서 각자가 찾은 것에 대해 알려주려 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니 번잡스럽게 첫 마디의 말보다는 눈앞에서 보여드리는 편이 여러모로 좋으실 테죠. 네, 괜찮아요.
저희가 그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답은 단테 씨의 힘으로 언제든 살아날 수 있는 생, 그 자체입니다. 그리고 그걸 제일 극적으로 보여주기 위해서는
그래. 이건 인정해야겠네. 지금까지 나온 참가자 중에서 제일 지루하지 않았다, 보옥아.
아, 그렇다면 제가 눈앞에서 목숨을 잃는 편이 제일 효과적이겠네요? 그것도 아주 확실하게요.
그렇습니다.
어, 그럼 저희 중 한 명이 홍루 씨를 그 목숨을 잃게끔 만들어야 한다는 건가요?
야, 어감이 뭐 그리 거창해. 우리 처음 만났을 때 기억 안 나냐?
그렇다면 히스클리프 군은 홍루군을 아무렇지 않게 살해할 수 있다는 것인가?
살해. 야, 또 뭐 말을 그렇게.
더 이상 악인들이 아닌 동료들을 해치는 건 싫네.
다행이라 해야 할지 모르겠지만 저희 중에서 고통 없고 신속하면서 동시에 아무런 가책이 없이 이 작전을 도와주실 분이 계시는 듯하군요.
허. 그래서 어떤 모양으로 베면 되지? 뇌횡. 그 새끼. 어디부터 먹었지?
뇌까지 절단했군. 이 아이는 이제 생명보험으로도 되살아나지 못할 것이다.
오가.
자, 이제 어떻게 나올 테냐? 뭘 하더라도 본래의 옥으로 돌아오진 못할 터. 가문의 보석을 망가뜨린 죗값은
시계 돌려.
우리 보옥이가 못 본 사이에 담대해진 게 분명하구나.
하, 짐승 냄새. 소, 닭, 용, 원숭이. 흑수군.
불로불사의 해답을 찾아오라 하였지. 금기를 무시하고 난장을 피우라 한 것은 아니었는데 이전에 에이치사를 이끌던 그 가문이 멸문한 지 그리 오래되지도 않았다. 조율자와 발톱이 다시 이 홍원에서 가문을 도륙내게 하는 것은 용납될 수 없는.
기다리거라.
가모님, 부활이 끝나면 틀림없이 머리가... 그러니 그 전에 끝내야.
일각만 기다리거라. 판단이 섣부르면 반드시 놓치는 것이 있기 마련. 나는 우리의 보물과 불로불사의 단서 두 가지 모두 놓치고 싶지 않구나.
아, 감사해요, 료슈님. 정말 아무런 아픔도 느껴지지 않았어요. 그리고 단테님도요.
별말.
할머니, 그리고 원춘 누님, 보셨죠? 이게 제가 찾은 불로불사의 방법이랍니다.
오지 않는 건가?
부시불보, 시후미도.
가주심사 일 차 참가자 가보옥 합격이란다.
가시보옥 합격.
어, 무슨 술수를 쓴 거지?
분명 홍원을 떠나 한량 같은 여행이나 다닌다 들었는데 그 사이 무슨 묘수를 가져온 거야?
일 차 심사 종료. 합격자들은 곧바로 내일 열릴 이 차 심사를 준비하라. 이 차 심사와의 간극 간 후보자끼리 서로 위해를 가하는 것은 금지되어 있다. 이것은 유일한 규칙으로 위반한 후보자는 즉시 탈락된다는 점 양지하길 바란다. 이상.
네, 저희는 곧바로 홍로 씨의 방으로 이동하도록 하죠.
흠.
아, 치우 형님이시군요. 일 차 대전에 합격한 걸 축하드려요.
도련님도 합격하셨다죠? 축하드려요. 평생토록 가주 자리에는 일말의 관심조차 보이지 않으셨던 도련님이 어쩐 일로 이렇게 주목을 한 몸에 받으며 가주대전에 나오셨을지.
뭐 갑자기 욕심이 날 수도 있는 거 아니겠어?
욕심을 낸 건 도련님이 아니라 그대들의 회사가 아닐런지. 테두리 안에 있자 하였거늘 벌써 가생이에서 난장을 피우다니. 가시춘의 뜻에 휘둘리는 걸로 상황이 끝날 것이라 여겼는데. 주군, 도련님을 너무 과대평가한 게 아니신지요?
흠. 아직도 너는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거라 믿는 것이냐?
전에 인사도 제대로 못 드렸네요, 치우 형님. 가시 가문의 보옥, 정식으로 인사드립니다.
흠.
성인이 된 이후론 정식으로 얼굴을 맞대고 인사드리는 게 처음이네요. 그나저나 이화 형님과 경도 씨의 머리는 원래대로 잘 붙여주었나요?
어?
홍원의 형제자매끼리는 항상 저런 식으로 인사를 주고받는 게 일상인가 보죠?
보차 씨가 유별나게 상냥한 타입이었나 봐.
답할 이유가 없는 물음을 던지는가. 일말의 준비도 없이 제 차례가 왔다며 맨몸으로 불길에 뛰어들었나. 여전히 같은 생각이라면 지금까지 그랬던 것처럼 눈에 띄지 않고 조용히 있는 것이 옳았을 텐데.
네, 걱정해주셔서 감사해요.
하... 그 관조를 흉내내는 말버릇은 도통 고치질 못하나 보구나.
음, 제가 그랬나요?
아, 일 차 심사 통과한 후보자끼리 죽이면 안 된다던 규칙, 저만 기억하는 건 아니죠? 계속 위협적으로 나오신다면 <clears throat> 저희도 다음 수단을 쓸 수밖에 없다는 점을 알아주시면 좋겠는데요. 오티스 씨, <laughs> 준비는 끝내둔 거죠?
음, 지원군들은 지금 건물 앞까지 도착한 상태다.
에? 우리한테 지원군이 있어.
그래서 섣불리 행동하는 것은 이 차 선발을 두고 쓸데없는 무력전이 벌어질 수도 있다는 거지.
허장성세로구나. 애당초 무력은 처음부터 내세울 도리가 아니라 생각한다마는.
음,
여기서 너희와 겨룰 생각은 없다. 가보, 제 그릇에 맞지 않은 것을 담으려 하면 큰 화를 피하지 못할 것이다.
그러나 부딪혀 깨어지고 싶다면 그 또한 순리며 섭리일 테죠.
조마조마했어요. 가치우 씨랑 그 흑수들이랑 맞붙게 되면...
눈치챈 것 같긴 하지만 합은 좋았네요, 오티스 씨.
무례하기 짝이 없는 놈들이었다. 말하는 내내 우리는 쳐다도 보지 않더군.
일 차 심사 합격한 거 축하해, 보옥아. 정말 어떻게 된 일이야? 네가 가주대전에 나올 줄은 꿈에도 몰랐는데.
보차 누나도 일 차 심사에서 합격한 걸 축하해.
나한테 숨겼을 정도면 모두에게 알려지지 않길 바랐던 거지?
맞아. 아마 나 때문에 다들 시끌벅적해졌을 것 같네.
괜히 미안해지는구만. 본의 아니게 속인 셈이 되어버렸어.
뭐 어때요? 뻔뻔해지자고요.
이렇게 된 거 네가 가주대전에 나가게 된 걸 다행으로 여기려고. 왜냐하면 내가 가주대전에 나간 사이에 네가 또다시 대관원을 떠날지도 모른다고 생각했거든. 그렇게 되면 너무 섭섭하잖아. 그러니 가주대전에서라도 계속 볼 수 있게 되어서 다행이야. 마주치게 되면 누구보다 반갑게 인사해주기야.